안녕하세요. 보상인공손 김손사입니다. 오늘은 작업 중 척추압박골절이 발생하였고 산재보험과 추가적인 근재보험 보상을 받으셨던 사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사례로 볼까요? 네, 사고 당시 피해자분의 나이는 오십 대 중반의 분이셨고요. 사다리에 올라가셔서 작업 후 내려오시던 과정에서 추락하였고 이로 인해서 척추압박골절이 발생하셨던 분이십니다. 주 진단명을 살펴보면 요추 일 번의 방출성 골절을 볼 수가 있네요. 방출성 골절이라는 것은 척추 압박골절의 한 형태로서 심각하게 골절된 척추골절을 얘기할 수 있고요. 척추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인대가 있어요. 척추인대, 이중 뭐 전종인대나 후종인대 등 그 척추와 관련된 인대들이 함께 파열됐고, 그럼으로써 고정되어 있어야 될 척추가 미세하게 흔들리거나 어떻게 움직이게 돼서 후미에 있는 신경을 건들거나 손상이나 압박을 시켜가지고 마비 증상이라던가 마미증후군, 여러가지 신경학적 제반 증상을 유발시키는 상태가 많이 좋지 않은 척추 압박골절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예, 사고 당시 이제 피해자분께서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시행하셨고요. 여기에 대해서 엑스레이 사진이 있고요. 엠알아이 사진이 있습니다. 요추 일 번, 요추 이 번, 요추 삼 번, 요추 사 번, 요추 오 번이 있고요. 엑스레이 상으로 알 수가 없는 여기 척추 인대라던가 척수신경, 디스크 같은 손상도 이렇게 엠알아이 상으로는 볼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압박골절이 뭐 근래에 발생하였는 건지 아니면은 뭐 예전에 발생한 진구성 골절인지 이런 부분을 판단하는데도 용인하게 쓸 수 있는 검사가 엠알아이 검사에 해당되겠습니다. 보면 이 씨티 검사고요. 이게 다친 부위 요추 일 번을 가로로 컷을 잘라서 찍은 사진인데 보면 이렇게 뭐가 조각이 나 있는 게 보이시죠? 척추체가 이게 골절돼서 요추 일 번 척추체 골편이에요. 골편이 이렇게 깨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되게 심각하죠. 방출성 골절이 심각하다 보면 이제 요추 일 번이 골절된 척추체가 흔들리면서 신경들이라던가 인대의 손상을 더 유발하기 때문에 안전성, 그러니까 척추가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위에 척추와 밑에 척추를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서 움직이지 않게 안정성을 잡아줍니다. 이게 이제 척추 유합술, 척추 고정술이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흉추 십이 번과 요추 일 번, 요추 이 번에 대해서 고정술을 받았습니다. 예, 엠알아이 검사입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급성 그 요추 일 번 몸통에 이제 그 방출성 골절, 파열 골절이 발생했다고 돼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 골절돼서 이게 사고와의 연관성이 있는지, 이 사고로 인해서 골절됐는지 급성적인 건지 알 수 있고, 뭐 신경 손상이라던가 인대, 그 다음에 뭐 디스크에 추가적인 손상이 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최초 산재 요양급여 신청서입니다. 최초 이제 재해가 발생했고 산재보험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이 서류를 작성해야 되고요. 여기에는 이제 사고 경위, 재해 원인, 뭐 발생 상황 같은 게 적혀 있거든요. 이 내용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부분은 뒤에 가서 다시 얘기할게요. 그 다음에 환자분께서 병원에 최초 방문하셔서 자각증상에 대해서 설명한 초진 의무기록지예요. 여기 보면은 뭐 하지 방사통, 감각 이상, 저림 증상, 뭐 의사분께서 마미증후 의심됨 이런 게 써있네요. 어, 안정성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뭐 자각증상 얘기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보통 뭐 심한 요통이라던가 뭐 요 정도에서 끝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어떤 신경 손상, 신경을 압박하거나 건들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설명하고 있네요. 이런 걸 비추어 봤을 때 일반적인 척추 압박골절이 아닌 방출성 골절이나 어떤 압박골절이 어떤 되게 심했다 정도를 알 수 있는 내용으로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예, 향후 치료비 추정서입니다. 이분이 척추 방출성 골절로 유합술을 하셨어요. 고정술을 하셨기 때문에 허리 부위나 등 쪽에 이렇게 세로로 절개를 해서 핀으로 고정하는 시술을 받았죠. 예, 근재보험이나 이제 손해배상을 담보하는 보험, 그 다음에 손해배상의 원칙은 원상복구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분이 이렇게 흉터가 남은 것도 이 사고로 인해서 수술을 받기에 흉터가 남았기 때문에 이 흉터를 제거하기 위한 비용을 산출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성형외과적 향후치료 추정서를 발급받았고요. 그 내용은 뭐 반흔성형 수술비라던가 이런 내용들로 해서 이렇게 전체 손해액이 한 칠백만 원대 정도 나오셨는데요. 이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후유장애 진단서입니다. 이 후유장애 진단서는 산재보험 장애 진단서가 아니고요. 근재보험에서 보상받는 맥브라이드 후유장애 노동력 상실률 평가거든요. 보면은 뭐 영구장애고 사고관여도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노동력 상실률 삼십이 퍼센트 이런 부분이 있네요. 예, 근재보험 증권입니다. 근재보험 증권은 회사에서 꼭 받아야 되는 사항이고요. 회사에서 잘 접수도 안 해줄 뿐더러 근재보험이 가입돼 있다고 얘기도 안 하는 경우들도 많고, 가입을 안 하고서 가입을 했다는 회사들도 많아요. 그래서 사고가 나시면 꼭 회사에 문의하셔서 근재보험이 가입돼 있는지 확인하시고 근재보험 증권을 사본을 받으셔가지고 피해자 직접 청구권을 행사하셔서 보상 청구를 하실 수 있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이분이 소속돼 있는 회사에서는 일 인당 보상한도가 일억으로 가입돼 있었던 상황입니다. 보험급여 지급 확인원이고요. 산재보험에서 지급한 내역이 나와요. 보면은 뭐 휴업급여가 뭐 칠백만 원대, 요양급여 삼백만 원대, 장애급여 천사백만 원대, 예, 장애급호가 십일 급 칠 호 나오셔가지고 천사백만 원대의 장애급여를 받으셨네요. 이 쟁점사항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쟁점사항 첫 번째, 산업재해 사고 당시 근재보험 가입이 되어 있는가? 근재보험은 회사에서 무조건 가입하는 의무보험이 아닙니다. 임의보험이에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가입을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재보험 가입이 돼 있는 회사에서만 근재보험을 보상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 근로자가 내가 산재사고를 당했고 근재보험을 신청해야지 하고서 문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재보험이 가입이 안 돼 있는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도. 그래서 근재보험이 가입이 안 돼 있다면 근재보험 보상은 당연히 안 되겠죠. 따라서 사고가 나시면 근재보험 가입을 하셨는지 확인하시고, 근재보험이 가입이 안 되셨다면은 뭐 많이 다치신 경우에 민사소송까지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두 번째는 최초 산재 요양급여 신청서 등 관계서류의 사고 내용이 명확한가입니다. 뭐냐면요, 어, 여기 보시면 최초 산재 요양급여 신청서에 재해 원인과 발생 상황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다리에서 내려오다가 헛발을 디뎌 떨어졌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사고 당시 추락을 하신 거고요. 밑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증인이 있었고, 그래서 추가적인 진술로서 이제 근재보험 처리할 때 과실상계를 적용할 때 적용을 했었고요. 이 내용이 사고 당시에 이제 산재보험을 적용하고 이제 접수할 때 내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회사 측과 재해자분의 과실상계를 적용하는데 전부예요. 뭐 나중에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 확인했는데 사고 내용이 뭐 변경돼 있거나 틀리거나 뭐 다른 경우에 피해자 쪽 재해자분, 근로자분 입장에서 불리하게 돼 있다면은 이거를 수정하고 바꾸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명확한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면. 그렇기 때문에 사고 초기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당사자가 어렵다면은 주변의 가족분들이라든가 어떤 지인분들을 통해서 수정이 돼야 되겠죠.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시고 사실관계를 정리를 하시는 게 차후 근재보험이라든가 다른 보상 문제를 처리하실 때 매우 중요합니다. 예, 세 번째, 피해 근로자의 정확한 전체 손해액이 산정되었는가. 예, 이 내용은 뭐냐면요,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근재보험은 법률상 손해액을 보상해요. 따라서 이 사례자분 같은 경우 전체 손해액이 만약에 육천만 원이라고 하면 정확히 육천만 원에 대한 손해액이 산정되어야 해요. 그렇기 위해서는 이렇게 후유장애 진단서가 정확히 나와야 되고요. 맥브라이드, 뭐 노동능력 상실률, 영구장애, 상호관여도 이게 나와야 되고, 추가적인 뭐 향후 치료비, 뭐 향후 치료비는 이 부분 외에도 뭐 예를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향후 치료비가 뭐가 적용돼야 되고 후유장애 뭐 노동능력이 어떤 부분이 어떻게 인정될 것인가, 전문가를 통해서 명확하게 이 부분을 알고서 이런 부분이 감정이 되고 손해액 산출에 반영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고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사고 내용 과실 범위가 정해지기 때문에 과실 범위가 명확하지 않다면 피해자분에게 불리하게 적용될 수 있는 여지가 커요. 그래서 손해액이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전체 손해액이 확정되고 그런 후에 과실상계가 적용된 후에 여기서 보면은 보험금 지급 확인원, 뭐 휴업급여, 요양급여, 장애급여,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전체 한 뭐 산재급여로 지급됐던 게 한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분 전체 손해액이 아까 뭐 육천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과실상계 후 뭐 이천사백만 원을 공제한 손해액의 잔액, 그러니까 뭐 천만 원이든 이천만 원이 된다고 치면 그 손해액의 추가적인 법률상 인정되는 잔액적인 손해액을 근재보험에서 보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전체 손해액을 우선 제대로 산정이 됐는가, 그 산정을 위해서 정확한 과실 적용과 후유장애 적용과 향후 치료비 추정 같은 게 정확하게 적용됐는가를 먼저 어, 인정되고 손해액이 사, 사정, 산정이 돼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내가 산재 사고로 몇 급이 인정이 됐고 몇 급이 처리가 돼서 얼마를 받았고 내가 무슨 직종으로서 뭐 일당을 얼마 받았다, 이런 내용만 갖고 근재에서 내가 보험이 가입돼 있다고 하던데 얼마를 보상받을 수 있냐, 이런 질문은 답변 드리기가 정말 곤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제반 증거들이라든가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다 검토하고 정확하게 어떤 후유증이라든가 추가적인 입증 자료가 완비된 후에 손해액이 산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재보험은 좀 상당히 좀 까다롭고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해자분들, 피해 노동자분들이 직접 처리하기에는 많은 무리가 있고요. 중요한 거는 피해자 직접 청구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우리 근로자분들이 이 근재보험이 가입이 돼 있다면 회사에 요구하셔서 근재보험 증권 사본이라던가 그런 걸 받으셔서 본인이 직접 청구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법률적 근거는 충분히 있으니까 문의하실 부분들 있으시다면 어, 저희 그 유튜브에 있는 뭐 상담 폼이라던가 그런 쪽을 이용하셔서
문의하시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라 조언드려 봅니다.
오늘 보상엔 공손 김손사의 근재보험에 대해서 안내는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인 뭐 영상은 다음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